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이백팔십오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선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영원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니 나의 본능 삼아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자랑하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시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먼 것도 아니라 했습니다. 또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에 있거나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난해하거나 모호하여서 인간이 이해하지 못할 것이거나 인간의 생활에 동떨어져서 인간이 행하기에 어려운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십사 절의 말씀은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여서 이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만인에게 친근하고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들이 알고자 하여 알고자 하고 행하고자 하기만 하면 누구라도 쉽게 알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진리입니다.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세상에 위대하다라고 하는 학문이나 이론 등은 어, 몇몇의 뛰어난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세상의 철학이라든지 이론은 난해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생활과도 동떨어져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세상의 학문보다 비교할 수 없이 위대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는 진리이지만 난해하지도 않고 우리의 생활과 동떨어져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칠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나는 흑암한 곳에서 은밀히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헛되이 찾으라 이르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면 결코 어려운 내용이 아니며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은 하나님의 신적 지혜로 기록하여 주신 것이기 때문에 성경에는 우리가 명확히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얕은 지식으로는 풀기 어려운 말씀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말씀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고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함에 있어서는 아무런 지장도 주지 않는 분명한 진리가 됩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친근하고 우리에게 친근하고 쉬워서 우둔한 자에게 지혜를 줄 뿐, 지혜 줄만하고 그것을 묵상한 자에게 즐거움의 근원이 될 만합니다. 또한 그것을 따라 행하는 자로 하여금 죄악에서 물들지 않게 하는 등불이 되고 새 생명을 얻게 하는 원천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여서 그것에 마음을 기울임으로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심히 가까워서 우리의 입과 마음에 있다 했습니다. 이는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나타내주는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까이 계시기에 우리에게 오셔서 가까이 계시게 될 것을 예언하는 것으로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참으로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까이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당신을 입술로 시인하며 그 마음으로 믿고 섬기는 백성들 가까이에 임재하시사 항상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 가까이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진리의 빛으로서 우리의 생명을 인도해 주듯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당신께서도 그 백성을 어둠 속에 다니도록 버려두지 않으시고 생명을 얻게 하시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회개케 하여 축복을 얻게 하는 것처럼 당신께서도 사람들로 악에서 돌이켜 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기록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을 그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하듯이 당신께서도 사람들을 당신의 뜻에 따라 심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실들을 다 미루어 볼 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히 선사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가까이 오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려고 육신을 입고 우리 가까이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항상 가까이 모시며 그와 함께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과 동행하며 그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삶은 풍성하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윗은 시편 십구 편 구 절에서 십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다 확실하며 꿀과 꿀송이보다 더 달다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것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난해한 것도 아님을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능히 이해할 수 있고 능히 지킬 수 있는 말씀이며 그것을 지키는 자에게는 꿀과 꿀송이보다 더 달고 생명과 복을 얻게 하는 진리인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며 읽고 묵상하기를 쉬지를 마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그것을 행하는 것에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어떤 규례와 이론보다도 쉽고 이론보다도 쉽고 가볍지만 그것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생명과 축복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구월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에 저희들이 이 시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 가운데 거하며 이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늘 가까이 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늘 말씀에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히 우리에게 선사하시기 위하여 가까이 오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항상 가까이 모시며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행하기에 게을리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힘이고 말씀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 늘 말씀이 뿌리 깊이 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말씀을 통하여 능력 있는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며 우리 가정의 아버지 하나님 호주로 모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의 중심이 되게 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축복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우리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끌어당기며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늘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말씀 안에 거하는 가운데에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 가정들이 아버지 하나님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가운데에 기도하는 모든 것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응답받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우리 가정의 삶이 늘 풍성한 은혜로 덧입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지금 이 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의 자손들, 후손들 대대로 믿음의 명문가로 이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받은 은혜와 축복보다도 더 큰 은혜와 축복의 시대를 경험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의 가정들, 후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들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기도하는 가운데에 전혀 간구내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더욱더 낙심하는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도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사단이 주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셔서 결국에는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적인 연약함뿐만 아니라 영적인 연약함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와 형편과 상황으로 주님 곁을 떠나 있는 영혼들, 신앙이 무너져 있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극렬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다시금 진정한 행복은 주 안에 있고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주님의 품 안이요 늘 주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믿음이 나약한 자들에게는 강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곁을 떠났던 영혼들을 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주신 사랑을 나누며 함께 예배하며 함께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뜨거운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다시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과거의 기쁨과 과거의 영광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에도 앞으로는 더욱더 큰 부흥의 역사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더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깨어져 일어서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 시대를 이 교회 가운데 부어 주옵소서. 먼저 믿은 우리 성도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게을러지고 나태해진 신앙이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를 통하여 또한 수많은 영혼들이 도전을 받고 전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물결을 일으킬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서만의 부흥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 산적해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 있습니다. 교회의 세금 문제부터 시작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물질 문제, 그 외의 관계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불신과 아버지 여러 가지 또한 갈등 가운데에 성도들 간에 또한 그런 문제들 가운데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더욱더 교회를 향한, 교회를 통하여 회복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겨놓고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상처받은 영혼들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성도들, 교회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부족함이 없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풍성한 은혜의 잔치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선포되어질 때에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을 받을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이들의 삶의 생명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순간 가운데 악한 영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공이 되셔서 하나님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